안녕, 자기야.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주말 잘 보내고 있으시겠죠?
구독, 좋아요. 우리 뭐 이것도 안 맞냐?
아, 그렇지.
어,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그리고 즐겁게 재밌게 영상을 봐주세요.
가볍게. 네.
음.
얘기해봐. <laughs> 우리 준비가 너무 안 됐다. 어?
일단 그 시기 구독자님이 궁금해하는 거 일단 엔피
응, 응.
차트로만,
메타버스 관련주래.
음, 어, 대충 보니까 그런데 차트로만 볼게.
응, 응,
차트로만 간단하게. 일단 이게 메타버스 관련된 게 지금 그 코인 시장이 활성화가 되고 잘 됐으면은 묻어서 잘 동방, 음, 잘 됐을 거야.
응,
근데 루나 사태하고 막 이런 거 막, 막 불거지고 하니까 뭐 이렇게 직접적이진 않지만 간접적으로 발목이 잡힌 형국이긴 해.
응, 응. 아, 코인하고 메타, 메타버스하고 관련 있는 거야?
분위기상 어느 정도 연관성이 있는 거지. 코인이 잘 나가면
그때 메타버스 관련주가 올라갔을 때 코인이 올랐었나?
코인이 항상 올랐었어. 지금 최근에 막 그 유럽 그 금리 인상하고 막 그러면서 이제 폭락한 거단 말이야.
응, 응, 응.
근데 어쨌든 그 코인이랑 메타버스는 좀 약간 상관관계가 있어.
응.
어차피 그쪽, 그러니까 크게 보면 그쪽 부류란 말이야.
뭐 하여튼 없는 거지.
암호화폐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갖고 만들어내는 거잖아.
아, 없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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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가상현실로 엔에프티로 해서 그림도 만들어갖고 사고팔고 하는 건데 이게 어째 어떻게 보면 확실한 자산이 아닌 거잖아.
음,
왜냐면 금은 갖고 있으면은 가-, 현물해갖고 안전하게 바꿔주는데 얘네 루나 사태처럼 루나가 이렇게 무너졌을 때 어떻게 보상, 보상을 받을 길이 전혀 없는 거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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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거의 사기죄로 지금 입건된다고 하는데 사기죄는 안, 안 되고 하고 하는데 그렇게 그런 이게 불확실한 게 엮여 있단 말이야.
음, 다 날린 거라고 하던데. 어, 어,
그러니까 일단 봤을 때는 분위기는 안 좋고 <clears throat> 그 그러니까 나중에는 좋아.
어,
그러니까 코인은 무너지더라도 메타버스 이쪽 관련된 거 있잖아.
어, 음, 음, 음,
엔에프티하고 이런 거는 그 가상현실에서 이 공간이지. 지금 막 이루어지면은 사고팔고 막 부동산도 사고팔고 막 하잖아.
음, 음,
어, 그럼 그림도 사고팔고 막 할 거란 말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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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작권도 생길 거고. 그런 측면에서 그쪽으로 발달되면 향후 나중에는 좋아지는데, 근데 지금은 이제 별로 안 좋다는 것 뿐이야.
음, 음,
분위기상. 어, 음, 분위기상 안 좋아.
음, 분위기상.
그, 그 분위기상 안 좋다는 건 당장 그걸로 인해서 매출을 극대화시킬 수도 없는 거고.
어, 어.
어, 어쨌든 이게 제,
어. 당장 두드러지게 움직이진 않을 거라 이거지.
어, 근데 이제 이걸, 이거 엔피를 차트를 보니까 이게 계속 몇 년 동안 한 일, 거의 상장된 지도 얼마 안 됐나 봐.
어, 어,
이천십팔 년도부터 거의 삼 년간을 지지고, 저기 복구하다가, 어, 작년이지?
어,
그럼 작년에 한창 코인도 올랐단 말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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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때 아마 메타버스 그리고 네이버도 올랐을 거야.
작년에 메타버스 관련주 다 올랐어.
그지? 다 올랐지.
음,
그러면 작년 연차트로 보면 이게 아, 이천육백 원, 이천칠백 원에서 얼마를 찍었냐면 이만 천 원을 찍었어.
어, 열 배 찍었네?
열 배, 일 년에.
와우, 와우, 와우.
음, 열 배를 찍고 작년에 뭘로, 얼마에 마감했냐면 이만 원까지 가고 만 오천 원으로 딱 무너진 거야. 그러면 올해 이천이십이 년은 유월달 지금 절반은 갔지?
음, 음,
절반을 딱 가니까 밑에 꼬리 팔천 원을 딱 딛고 지금 구천 원 선이야.
음, 음,
최고 올라간 건 만 오천 원인데 만 오천 원 내가 봤을 때 작년에서 올해 넘어오면서 그 가격 만 오천 원에 오면서 계속 무너진 것 같아.
음, 음,
월차트로 보면 나오겠지, 확연히.
음,
음, 월차트로 보면은 그러네. 작년 십이월을 최고점을 찍고 이제 무지막지하게 내려왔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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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월차트로 봐도. 그러면 생각을 해봐. 이게 한번 이만 천 원까지 열 배까지 하면은 세력이든 누가 됐든 해 먹은 거야.
음, 음, 그치?
어, 한번 해 먹은 거예요.
어, 그래.
그러니까 이천 원짜리 열 배 뛰었으니까.
어, 어.
그러면 얘가 진짜 탄탄하게 가려면 이제 이, 이 열 배 그 상응하는 매출이 확 떴어야 돼. 이제 기대감이 아니고 진짜 이제 매출로 확 자리 잡았어야 되는데.
아, 아, 내가 얼핏 봤는데 확 뛰진 않았는데 흑자로 전환된 것 같아.
음, 음. 그 전환 갖고는 안 되지. 전환 갖고 열 배의 가치가 안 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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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러면 그 흑자로 전환됐다고 하면 내가 만약 이천 원이었다고 치면은 흑자로 전환했어도 많이 전환이 안 됐을 것 같아.
음, 음,
그러면 끼케야 삼, 사천 원이란 소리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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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 매출 대비하면. 그러면 일단 근데 그런 걸 다 이제 배제하고 차트로만 봐줄게.
음, 음, 음,
그럼 차트로 보면 이제 올해 길게 연 차트로 봐서는 연 차트는 이제 음봉이야. 올해는 얄짤 없어.
음, 음,
얄짤없이 음봉이 생기고, 월 차트로 봤을 때는 지금 음, 이십일선 보이는 팔천백 원, 월 차트로 봤을 때 팔천백 원 있잖아.
음, 음, 음,
이게 무너지잖아.
음,
근데 지금 분위기상은 일단 터치는 무조건 할 것 같아. 팔천백 원을 터치는 하긴 하는데, 이 문제는 이 터치를 하고 반등을 하는지 아니면 내리 꽂을지.
음, 음, 음,
어 근데 내가 봤을 때는 밑으로 더 내려 꽂을 것 같아.
음, 음, 어, 어,
왜냐면 지금 일단 코인 시장이 불안하고 지금 어저, 엊그저께 나스닥이 또 폭락을 했어요.
음, 음, 음,
완전히 냉탕 온탕은 확 가고 왔다 갔다 한단 말이야 지금. 그러면 이 분위기에 경제도 안 좋은데 과연 가상현실, 현실에서 자금력이 그쪽으로 불안전한 자산으로 가냐 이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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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란 말이야. 더 안전적인 자산으로 선호한단 말이야. 그럼 올해는 별 볼 일 없죠.
맞아. 하, 하긴 한탕 해먹었던 거 최고가에서 거의 칠십 퍼센트까지는 내려가는 것 같더라.
어, 칠, 팔십 퍼센트까지 내려가.
내가, 내 지금 마이너스가 다 칠십 퍼센트인 거 보니까 한참, 한참 그때 코스, 코, 뭐야.
그지? 쭉 차트 보니까, 어, 그래, 맞아. 음, 어떤 종목이든, 제약주든 뭐든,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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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참 코로나, <laughs> 코로나 관련주가 지금 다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야.
음. 그럼 이 회사가 좋든 안 좋든을 떠나서 한번 해먹은 거는 쑥 빠지기 때문에, 기관이고 뭐 세력들이고 쑥 빠지기 때문에 일단 그거를 진짜 메꿔주려면은 그거밖, 그 방법밖에 없어.
그때 한참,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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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그래.
실질적 매출. 근데 지금 아직 그게 이루어지지 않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만약에 이거 진짜 팔천백 원마저도 이제 저기 지지를 못하고 무너지면은 이제 내리 꽂는 거지.
어, 음, 아, 아, 어, 자기 생각, 그치?
올해는 일단 음봉이야. 이거는 차트상으로도. 어, 내 생각은.
어, 그리고 동성 화인텍은 물 터도 되냐고.
음, 음.
그러네.
동성화인텍 차트로 봐줄게.
우리가 엊그저께 영상에 올린 거지?
올려 잠깐 했- 했나?
기억해? 자기가 <laughs> 뭐라고 했는지.
몰라. 차트 그때도 차트로만 보고 가.
물 타도 돼. 자기가 물 타도 된다 그랬대는데.
아. 차트로 가볍게 왔는데 이거 차트로 보면 일 차트로 봤을 때는 지금 이제 만 원 저점을 딛고 이제 올라오고 있었어.
음.
한창 올라오고 이제 이 모든 내가 말했잖아.
음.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이 이 평균가인 한 만 천 원, 이게 시간이 흘러서 만 천 원 정도에 밀집이 될 것 같아.
음. 음.
만 천 원, 그러니까 그 폭을 보자고 하면 음, 만 천삼백 원하고 요 정도 만 천 원. 그러니까 만 천 원에서 만 천삼백 원 이 사이 평균가가 맺어지면서 거기에 이제 딱 이제 물리거든.
음.
모든 차트가 일 차트로 봤을 때는.
음. 음.
그리고 주 차트로 봤을 때는 어 이건 좀 조심해야 돼.
음.
주 차트로 봤을 때 지금 백이십일 선일 거야 이게.
음.
백이십일 선. 어 백이십일 선을 딛고 밑에 꼬리가 생기긴 했는데 어 무- 저기 뭐지?
음.
물량 어 거래량이 좀 약해.
음.
크게 이렇게 하고 위로 솟은 게 아니야.
음.
그리고 또 저 위에 있잖아. 그 저기 주차트로 봤을 때 육십일 선이 있어. 육십일 선 가격대가 만 천팔백 원 정도 되거든. 칠팔백 원.
음.
이거를 뚫으려면 되게 강력하게 거래량이 딱 터지지 않는 이상은 이건 거의 횡보야.
음.
주차트로 봤을 때 만 원에서 만 천칠백 원 사이 있잖아.
음.
여기를 왔다 갔다 하면서 이것도 주차트가 이게 딱 이 어, 오일선, 이평선들이 다 합쳐질 것 같아. 밀집.
음.
밀집이 될 것 같아. 그리고 월차트로 봐서도 월차트도 지금 이거 부- 분위기가 지금 윗꼬리 아랫꼬리 막 심하다 보니까 월차트로 봤을 때는 구천삼백 원 선이 지지선인 것 같아.
음.
구천삼백 원을 한번 터치 올라가더라도 터치하고 올라갈 것 같아. 자, 그러니까 월차트로 봤을 때는 구천삼백 원을 딛고 올라가는 거고, 어, 주차트로 봤을 때는 어, 이거를 갖다가 만 원에서 어, 만 천칠백 원 사이. 그러면 이게 위로 솟을지 아래로 솟을지 물을 타, 그러니까 물을 좀 타기는 좀 부담스러워. 아직까지는 더 지켜봐도 돼.
음.
한두 달 더 지켜봐도 되고, 이제 만약에 이게 이제 뭐 저기 이슈가 생겨갖고 이게 뭐 뭐 뉴스나 이런 얼음 이- 그러니까 언론 플레이를 하고 그러잖아.
음. 음.
어 그, 그거나 아니면 얘네가 매출이 뭐 신장 이제 칠월 달, 팔월 달에 아마 이 분기 매출 실적을 발표할 거야.
음.
그러니까 예상을 해갖고 만약에 얘네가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올 것 같다.
음.
어 그러면 또 가능성이 있지. 뚫고 올라가지 위로.
음.
근데 그 전까지는 일단 지지 어, 지지부진할 것 같아.
지켜봐. 음.
지켜보는 게 차라리 나은 것 같아. 좀 더 더 떨어질 때까지.
음.
내가 봤을 때 아까 월 차트가 믿음이가 월 차트에서 어 일단 구천, 어, 구천구백 원 선일 때 유심히 지켜보면 돼.
음,
구천구백 원 선에서 꼬리가 생기면서 위에 양봉이 생기지 않, 않잖아?
음,
그러면은 구천구백 원에서 이거 분명히 구천이백 원을 찍고 가려는 심리가 있어. 어, 이 육십일 선이거든.
음, 음,
월차트 육십일 선이 가격대가 지금 한 구천, 구천이백 원 선이야.
음,
어, 이걸 한번 찍고 갈 수도 있어.
음.
어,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지금 구천, 어, 구천, 어, 굳이 이게 너무 이게 위로 오를 거라는, 어, 너무 그렇게 강박관념을 안 가져도 돼.
그냥 일단 지켜봐. 굳이? 에?
내가, 아니야, 강박관념이란다.
강박한.
오를 것 같다는 불안한, 막 내가 이거 놓칠까봐 불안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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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번 갖고 있다고 하면 뭐 한 좀 기다렸다가 천천히, 어차피 갖고 있, 있으니까 물 탄다는 소리 아니야? 그러니까 왜냐면 갖고 있는 상태에서 오르면 손해가 덜 나고 이제 회복이 되니까 좋은 거고, 만약에 여기서 떨어지면, 더 떨어지면은 어, 물타기를 할 때 더 효과를 보니까 구천 원 선까지, 구천, 어, 안전하게 구천 한 이삼백 원까지는 지켜봐도 될 것 같아.
음, 그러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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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이제 한 번 더 판, 이제 판단을 하면 될 것 같아. 그 시점에 왔을 때.
그래?
어.
음. 자기 뭐 오늘 뭐 얘기하고 싶은 주식은 없어?
나는 어차피 종목, 아니 나는 오씨아이야. 오씨아이가 짜증나. 왜냐면 오씨아이가 그 저기 지금 목금에 한번 좀 떨어졌었어야 돼.
응,
최소 삼, 사 퍼센트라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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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봐봐. 이게 괜찮다고 생각을 하면 조정을 갖다가, 그러니까 최고가에 올랐잖아.
응,
한마디로 이게 최근에 십만 원에서 십삼만 원 찍고 좀 내린 거야.
응,
그럼 만약에 별, 별로 안 좋으면 이게 조정이 딱 이렇게 순식간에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기 때문에 하루 이틀 사이에 이게 좀 떨어진단 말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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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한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는 반납을 하고 올라가. 근데 이게 워낙 지금 강, 강력한 지금 그 이슈를 탔어.
응, 응,
나름. 그래가지고 지금 난 조정이 거치기 바랬는데 삼 일 동안 조정 거, 거친 게 거의 떨어지지 않고 오히려 금요일날, 저번 주 금요일날 마지막에 올려 한 오 퍼센트까지 올라다가 장마 가면 삼 점 구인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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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살까 말까 했었어. 근데 나는 좀 싸게 좀 한 십일만 원에서 십이만 원에 살려고 기다리고 기다린 거든.
응,
근데 지금 분위기로는, 지금 분위기로는 다음 주 이제 화요일 정도 되잖아?
응.
내가 봤을 때 떨어질 확률이 지금 힘들어. 그러니까 얘는 지금 소폭 떨어지더라도 일, 이 퍼센트로 떨어지고 그냥 위 우상향인 것 같아.
어, 떨어질 확률이 없다고? 응. 근데 요즘에 왜 오씨아이가 왜 올라?
아, 태양열에다가 그 재건주에도 그냥 막 테마로 해- 엮어가지고 막 재건 테마에 에너지 테마에 이것저것 가 엮인 것도 있는데, 그 결정적으로 이제 내 생각이야.
응, 응,
결정적인 거는 지금 그 증산을 하- 하는데도 불구하고 원유하고 증산이 합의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기름값이 떨어질 기미도 안 보이고 겨울이 다가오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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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겨 난방비.
어. 어, 자기 겨울 무서워해. 전 세계가 겨울이 동남아 한다고 하면은, 왜냐면 유럽이 제대로 러시아한테 공급을 받았던 게 공급을 못 받는 상황인 거잖아.
그런 거야? 어, 어, 어.
어떻게 보면 유럽 전체 인구가 얼마야? 어마어마하잖아.
음,
어, 유럽뿐만 아니고 그럼 다른 나라도 다, 그럼 유럽에서 빵꾸난 원유를 갖다 어디서, 미국이나 이런 데서 막, 어, 중동에서 갖고 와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걔네들이 원래 어, 빵꾸난 걸 메꾸고 자기네 걸 또 이제 한마디로 증산한 걸 해도 힘들다는 소리지.
음, 음, 음.
그러니까 태양열이 비죽고 지금 한창 이슈가 되는 거야.
아, 그런 거야?
몰이가 원자력도 관련돼 있고.
음, 음,
그래, 왜냐면 실질적으로 매출이 지금 엄청 뜨고 있잖아. 어, 매출이 급상승하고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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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만큼 팔리고 있잖아. 이십오 퍼센트 이상 계속 팔리고 있으니까 내가 봤을 때 난 분명히 저번에도 말했지만 이거 이십만 원은 올해 안에 간다고. 최소 삼십, 머리에 벌레 있어?
어, 어, 벌레 있어, 머리. <laughs> 벌레.
그래갖고 삼십만 원도 가고, 난 이거 삼십만 원까지는 보거든?
음,
그러니까 나는 만약에 다음 주에 십삼만 원에서 하면은 좀 손해 보더라도, 이게 원래는 주차트로 봤을 때 요걸 살짝 요 정도 있잖아. 십이만 원 선, 십이만 원 선까지만 와도 내가 뒤도 안 돌아보고 사겠어. 어, 어차피 올해 안에 오를 것 같으니까 이십만 원은 최소 가 찍고 가니까.
음, 음,
그런데 지금 그게 아니면 욕심을 덜 내서라도 그냥 이제 이게 내일 만약에 오르면은 못 잡는 거고, 떨어지는 날, 그러니까 장 마감할 때 무조건 파란색으로 떨어지는데 마이너스 한 삼 퍼센트 이상 마감 났, 파란색일 때 그때 들어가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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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이제 만약에, 만약에 이게 십오만 원 이상 가면 별 메리트는 없어. 십오만 원에서 오만 원 더 먹으면 이십만 원인데 그거 먹자고 또 모험 하긴 뭐하고.
음, 얼마, 어,
응.
어, 그래, 그래. 오늘은 여기까지?
어, 안녕 여러분.
그래. 안녕.